안녕하세요. 빡프로 골프 스튜디오입니다. 빡프로의 레슨 일지 시작하겠습니다. 빡!
음, 방금 공은 보였는데 <laughs> 공은 보는데 집중해서
날씨. 네, <laughs> 맞아요. 네. 이게 공을 또 보려 그러면 회전도 안 돼요.
안 돼요. 방금 안 됐어요.
아, 맞아요. 원래 그래요.
예. 그냥 공만 봤어요.
네. 그러니까 불편하더라도 해야 된다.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예. 음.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나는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네.
그렇죠. 하는 게 중요하다.
음.
오케이.
아, 그리고 제가 그걸, 그게 맞나요? 지, 지난번에 어프로치를 처음 해봤을 때 이게 제가 이걸 당긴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것 때문에 다른 것도 있지만 이게 그때 짧은 채는 짧은 채는 긴 채처럼 어, 긴 채보다는 빨리 올라간다?
네.
이제 그 얘기를 아, 윤프로랑 할 때 제가 이제 짧은 채가 잘 안 맞아요.
네.
이렇게 했더니 한번 해보려더니 스윙이 긴 채 휘두르듯이 휘두른다고 해서 그 얘기를 들었던 거예요.
네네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아, 그러면은 짧은 채니까 얘는 여기서 이게 바로 그냥 이렇게 올려줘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연습을 하다가 아, 이게 채가 짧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은 스윙하면 짧은 채는 자기가 알아서 빨리 올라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네네네. 네.
그게 맞나요?
그렇죠. 맞죠. 그게 맞는 거죠.
네. 그쵸.
네. 그게 맞는, 그게 맞는 거죠.
그걸 최근에 깨달았어요.
그렇죠. 그게 맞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긴,
어차피 원이라는 자체는 내 채 길이마다에 바뀌는 거예요.
예, 예, 예,
왜냐하면 내 채 길이만큼, 어? 어드레스에서 채 길이만큼 바뀌면 짧아지면 너무 짧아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여기서 이제 채가 잡으면 잡을수록 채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내 몸도 낮춰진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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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 낮춰지는 상태에서의 크기가 바뀌어요.
예.
어.
예. 그,
근데 거기 크기를 칠 번 아이언 잡은 것처럼 밀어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어, 예.
깨지는 거예요.
그게 최근에, 아, 이 얘기인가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가 이해한 게, 내가 그 생각한 게 맞나를 여쭤보려고 해서, 어, 그래서 드라이버도 이렇게 길게 잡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고정해놓고 여기서 이걸 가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게 맞아요. 음. 네. 네. 그렇죠.
하다 보니까, 아, 그러네. 드라이버가 천천히 올라가네.
응. 그렇죠.
짧으니까, 어, 그러면 요 똑같이 여기 해줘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아, 응, 응, 응,
그렇지. 왜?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딱 중요한 건 한 가지. 어드레스 잡았을 때 끝과 끝, 시, 끝이 이것만 타이트함만 있으면 돼요.
응, 응. 음, 음,
어떤 채 클럽이든 간에 딱 잡았을 때 이 딱 잡잖아요.
음.
그럼 저 끝과 이 끝이 생긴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럼 얘네들은 이게 원인 거예요. 그 원 크기인 거예요.
아, 아. 요만큼. 어, 어, 어.
그렇죠. 근데 여기서의 뭔가 더 늘어나도 안 되고 좁아져도 안 되는 거지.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밀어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게 그거예요. 음.
아, 예. 소소한 깨달음인데, 그게 그 깨달음이 맞나가 궁금해서.
음. 맞아요. 근데 맞아요.
음, 음.
좋아요.
이번에는
공을 잘 칠 생각보다 나는 내 스윙을 할 생각만 하면 돼요.
음, 네.
어우, 샷.
음.
좋았어요. 묵직하죠?
네.
어. 어, 그렇죠.
밀고 회전.
묵직하면 이제 거리가 이제 많이 나는 거죠.
아.
묵직했다라는 뜻은 헤드에 무게가 실렸다라는 뜻이에요.
음, 음.
어, 잘 맞고 뭐가 아닌.
아, 예. 아. 아, 그게 그런 거예요?
원래, 어, 어, 원래 그렇게 맞아야 돼요.
아.
원래 헤드에 무게가 실려서.
아. 그래서 제가 가볍게 맞는 거 그거 아니라고 한 게 그래서 그러신 거였구나.
그렇죠. 네, 맞아요.
아. 네, 되게 느낌이 예.
이제, 어, 이제 묵직하잖아. 이제 묵직하면서 가벼워져요, 나중에.
아.
왜냐면 얘네가 알아서 이제 저항이 없는 거니까.
예.
저항이 안 생길 거예요.
음.
그건 이제 연습을 좀 스피드가 좀 빨라지면서 그건 형성이 될 거니까 뭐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음. 아, 네.
음.
자, 밀고.
그러니까 내 스윙만 생각하면 돼요. 스윙만 생각하면 그 묵직함은 나오기 때문에 항상 어드레스에서부터 올릴 때는 헤드에 무게가 실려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 생각은 가상으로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음. 음.
뭐 헤드가 무겁다. 무거우면서 난 그거를 휘두른다. 무거운 상태를 난 휘두르겠다. 휘두르겠다. 음.
음.
음. 좋아요.
방금은 괜찮았나요?
음, 나쁘지 않아요.
어. 아, 되게 다르구나.
네. 어떤 게?
방금 같은 경우에는 안 된 것 같거든요.
예. 아, 아니, 그거랑 상관이 없어.
예. 아.
왜냐면 공 맞았을 때 느낌으로 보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내가 허리를 회전을 하면서 스윙을 했냐 안 했냐가 관건이에요.
음. 예예예.
왜냐면 여기서는 얘가 타이밍이 살짝만 늦어도 안 맞는단 말이야.
음.
그거랑은 별개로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밀고 스윙하는, 아, 밀고 스윙, 밀고 회전하는 그것만.
그렇죠? 그렇죠. 내가 원심력으로 휘, 휘, 그러니까 골프는 그거예요. 휘둘렀냐 때렸냐 로 판단을 하면 되긴 해요.
응, 응. 음, 음.
휘, 골프는 휘둘러야 돼.
음, 음.
때리면 손을 쓰는 거니까.
음, 음.
네. 그냥 휘두른다. 그래서 머릿속엔 자꾸 휘둘러준다라는 생각을 가지라는 옛날부터 계속 얘기한 거예요.
네. 그러려면 어쨌든 밀어야 돼.
그렇죠.
밀고 회전.
밀면 그냥 휘둘러야 돼요, 원래. <laughs> 다시.
음.
음.
방금은 제가 회전이 안 됐죠. 아, 회전은 되는데, 아, 그럼 뭐,
아니요, 회전 다 됐어요. 네. 이게 상체에 힘이 많아 있어서 그래.
아, 네.
음. 뭔가 휘두르려고 해서 그런지 일단은 예, 상체 힘이 많아서 그래요.
어, 맞아. 무거워. 어, 어, 맞아. 아, 무거웠어요.
음. 그러니까 무거워.
네. 이게 위에 남아 있었어요.
맞아요.
천천히.
근데 이 악력에 힘을 주다 보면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니요, 틀려요. 그러니까 이게 분할이 좀 잘 돼야 돼요. 그립의 악력과 어깨의 악력은 틀려요. 이게 좀 분할이. 그래서 요 세 손가락만 힘주는 거예요.
아, 너무 어렵네.
요 손가락.
저 같은 애매추어한테 너무 어려워.
아니 아니야. 그냥 이렇게만 하세요가 아니고 여기를 좀 더 신경 써주세요. 여기만 살짝 잡아주는 느낌으로 그냥 치시면 돼요. 이 여기서 백 퍼센트 내가 잘 됐다 안 됐다를 판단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래요?
근데 나는 요거예요. 어, 난 여기 좀 잡고 있다. 음, 잡고 있다가 계속 치다 보면 어깨 힘은 빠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너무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딥하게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은.
아, 너무 생각, 내가 많이 생각하지 말아라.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딱 잡고 나는 백스윙 때 쭉 밀어서 한 번에 회전 땅 치겠다. 근데 여기서 자, 어깨 힘이 들어가 있으면 난 살짝 빼주면 된다. 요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악력을 풀어버리는 순간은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음.
악력은 안 되고.
그러면은 다운스윙 할 때 뭔가 얘네가 지탱해 줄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놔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칠 때 임팩트가 날려버려요. 안 돼요. 지금 그 느낌 안 돼요.
네.
어깨가 <laughs> 늘어나야 돼요. 지금은 무조건 와야 돼요. 늘려서 땅 칠 수 있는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안 늘리면은 안 돼. 답이 없어.
더 늘려서 또.
늘려야 돼요.
요번에 계속 괜히 추가된 건가요? 그 전부터 있었는데 요번에 네.
기존부터 있었어요. <laughs> 있었어요.
괜히 추가된 거군요.
아니, 아니, 추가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단 하나도 없어요. 지금 추가된 게.
그래요?
<laughs> 기존에, 기존에 했던 거예요.
근데 왜 여태까지 나 모르고 있었던 건데?
자, 자, 괜찮아요. 음. 근데 회원님이 지금도 보면 팔을 피려고 너무 압박을 줘요.
예, 맞아요.
그거 압박을 줄 필요는 없어요. 헤드를 밀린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서 저 헤드를 보내줄 생각만 하시면 돼요.
애들을
근데 얘를 집중을 해버리잖아.
음, 음.
그러니까 거기가 들어가는 거야.
아하.
아, 그거랑은 틀려요.
하하.
자, 백스윙에서는 무조건 근육이 늘어나 있는 느낌, 그건 이제 잊으면 안 돼요. 자, 해보세요. 자, 여기 테이크백을 쭉 밀어주시면 지금도 보면 여기 힘이 많죠.
예.
아니죠. 아니, 걔를 힘을 주면 안 돼.
그럼 어떻게? 예.
자, 자, 여기서 얘를 좀 제 손을 밀어보세요. 그냥. 자, 지금도 미는데 여기를 들어버리죠.
예.
들면 안 되지.
그럼 어떻게?
자, 다시 어디, 아니, 힘 빼, 빼, 팔, 힘 빼보세요. 그렇죠. 뺀 상태에서 얘만 밀어보세요. 밑으로. 어, 이, 이 선, 이 선상으로만 미세요.
아, 밑으로?
네. 그러니까 이 선상으로만 밀면 돼요. 근데 왜?
어, 잠깐만 이해가 안 되는데? 잠깐만. 얘를, 얘를, 얘를 피지 말라는 거죠?
자, 아니, 그, 자, 어, 걔를 피면 안 되죠.
어.
자, 여기서, 자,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이해해야 돼요.
예.
자, 여기서 지금 얘를 보내, 쟤를 보내야 되는데, 쟤를, 쟤, 이 골프채가 날아가야 되는데, 얘를 왜 피냐 이거지.
저만 이해가 안 된 건가, 사장님?
그죠? 자,
이게 그건 알겠어. 얘를 보내야 되는데 얘를 펴야지 제가 갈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그건 틀리지. 자, 여기서 보면, 자, 보세요. 자, 잡고 계세요. 자, 여기서, 자, 그럼 폈어요.
예.
자, 얘를 저를 찔러보세요. 찔르면 어떻게 찔러요? 요 끝으로 찌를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똑같아요. 그러면 팔을, 팔을 이렇게 해서 안 찌르잖아.
아, 그러니까 얘를 찌르려면 팔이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얘를 찌르려면.
아니, 팔은 펴져 있잖아.
그럼 왜 소리야? 이게 왜 소리지? 이 파, 예.
자, 다시 그러면, 자, 놔보세요. 그럼 손, 손바닥을, 여, 제 손바닥을 필 때 뭐부터 펴요?
예. 손바닥을 필 때?
네.
손부터 피지.
그럼 다시 밀어보세요, 여기 살짝. 그죠?
예.
얘를 먼저 안 피잖아.
아, 그런 의미라고?
아, 그런 의미죠.
그런 의미라고?
좀 틀려요.
아, 너무 고난이도인데? 이거 약간, 약간 그거 같은데?
아, 그런가? 그런가? 어.
무공, 무공 고수가 깨달음을 얻을 때 뭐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네. <laughs>
예?
아니야. 어찌됐든, 자, 여기서는 얘네는 움직이진 않잖아요. 만약에 핀 상태, 제 가동은 제 끝을, 제 끝을 날려주는 거예요.
음.
얘네는 부, 그냥 붙어있는 것 뿐인 거니까.
어.
얘를 주도권을 자꾸 줘버리는 순간은 안 된다라는 거지.
음, 얘를 이렇게 하지 말라고?
네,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죠. 진짜 틀려요, 이게.
약간, 야, 약간, 약간 그 느낌인 것 같은데, 약간 등 근육을 써서 이렇게 늘리라는 얘기인가, 이게?
어. 어, 여기서 이걸 해결해야 돼요. 자, 알았어.
맞습니다.
그러면 자, 잡아보세요. 다시. 잡았을 때 그립의 지금 악력을 올릴 때 힘을 주지 말고 지금 쥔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밀어보세요.
예.
네. 그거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한번 그냥 해볼게요. 딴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한번 그냥 계속 한번 올려서 쳐보세요. 그냥 올려서. 자, 헤드를 밀어서 그냥 한번 쳐볼게요. 치세요. 음. 자, 지금 상태에서 이 지금 했을 때 팔꿈치 여기가 들리는지 그거 한번 체크해 볼게요.
들리는지만,
네.
들리는지만, 아유, 어렵네, 이거. 또 하나 더.
아니, 회원님 그냥 치시면 돼요. <laughs> 지금 회원님 치시면 돼요. 자, 그립의 힘을 쥔 상태에서 당, 땅바닥을 끌면서 그냥 올라갈 거예요. 그냥 백스윙 올라가는 거예요. 네. 지금 상태 어떤지만. 음.
또 헷갈려졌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왜 헷갈려요? 아니죠. 왜 헷갈리면 안 돼요. 이게 물화일체란 말이에요. 손이랑.
어우, 씨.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오케이.
모르겠어요. 전혀 느낌을, 전혀 느낌을 모르겠어.
다시 그러면, 자, 자 그러면 다시 잡아보세요.
뭐가, 뭐가 다른지. 뭐가 맞는지, 뭐가 다른지.
이거, 이거 느끼고 가야 돼. 그래야지 여기가 힘이, 팔이 힘이 안 들어가요. 자, 테이크백 빼볼게요. 자, 상관없이 여기까지 그냥 올려보세요.
올라갔을 때 힘은, 자, 힘은 여기 있어야 돼요.
음.
그러려면 얘가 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아.
들리면 얘가 안 올라가요.
아하.
그러면 힘이 저항이 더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 힘을 더 써서 넘겨버려야 돼요.
음, 음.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자, 그냥 올라갔을 때 손에 여기에 받쳐져 있으면 이 끝에 어차피 얘 가동 범위, 가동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올라간다.
아. 아.
그러면 내 팔꿈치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원래. 근데 여기에 지금 뭔가 치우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립의 악력을 힘을 주세요 하니까 여기에 꽉 돼 있으니까 얘가 거북한 거지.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골프는 얘를 펴라가 아니에요. 원래 펴라가 아니고 그냥 저쪽으로 밀고 있는 느낌에서 스윙이 되면 얘네가 자동적으로 구부렸다 펴졌다 하긴 해요.
음.
근데 일부러 구부려 버리면 안 되는 것 뿐인 거지.
음. 어, 느낌 안 것 같아.
오케이. 그렇죠. 그래야지만 여기서의 얘는 반대로 진짜 다 펴져서 백 퍼센트 꺾여버리는 순간은 뭔가 빳빳해지는 느낌이 나오는 거야.
음.
물아일체가 안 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좀 편해지긴 했네, 확실히. <laughs> 보이네.
보입니까? 사장님 나샤.
꼬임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음, 늘어난 느낌.
늘어난 느낌만.
광배가 늘어난 느낌이에요?
안 돼, 광배 아니에요.
광배가 아니에요?
요거 있잖아요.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
어. 이거 이거 광배긴 하잖아요, 근데.
어! 광배 아니에요. 광배, 광배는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만.
예. 요것만.
요거만.
아.
그러니까 가만히 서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 살짝 밀어보세요. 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좀 쭉 밀어보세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밀어보세요. 밀고 쭉 더. 더 밀 수 있어요. 자, 이 뺀 상태를 백스윙인 거예요. 이 빼 빠져 있는 상태를.
아.
제가 원하는 건 딱 그거 하나.
알겠습니다.
그것만 되면 회전감이 생기기 때문에 엄청 엄청 부드러워져요.
보이십니까? 늘어난지 안 보여? 안 늘어나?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아까보다.
하.
오, 샷.